드디어.
뭘 드디어야, 내리라니까.
전화할게. 지금 새벽 5시 반 인천공항 도착. 오늘은 일본. 이제 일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카야마로 출발. 이거 뭐야?
여기서 손을 씻고 들어오는 거라고.
손을 왜 씻어? 물 마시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씻으면 되는 거야? 이걸 받아서. <laughs> 아, 그래?
신성한 물이라 그래가지고.
아, 손 씻어.
<laughs> 그러시면 안 됩니다. 신성한 물.
아리가또 고자이마. 여기는 뭐야?
여기가 무슨 신사라고 하는데.
이야, 진짜 오래되긴 했나 보다. 국보래, 국보. 한국에도 신사 있잖아. 무신사 되게 크게 있잖아. 한국에도 무신사 크게 있잖아요. 내가 부끄러워? 동전 있어야 돼? 오케이. 일본 무신사 다녀왔습니다. 오늘의 점심. 저희 숙소 들어왔고, 숙소에서 잠깐 짐만 풀고 돈키호테 갈 거야? 카페 같은 데 안 갈 거야?
그 가는 길에 올쪽으로 걸어가야 돼가지고.
여기는 아파 호텔. 난 안 아픈댕. 나는 이번에 커피 맛 위주로만 좀 사려고 합니다. 직업이 바리스타니까 일본에서 간식들이나 모든 음료들은 커피 맛을 어떻게 잘 구현해야 되는지 한번 좀 사서 먹어보는 걸로 할게요. 오사카나 도쿄 뭐 이런 데는 많이 가는데 이쪽 지역은 사실은 한국인이 잘 올 일이 있나? 이렇게 볼 게 없어가지고 일단 한국인을 본 적이 없습니다. 현재까지. 이혼몰에 왔습니다. 이혼몰에. 역시 일본은 디저트가 많어. 딸기 시즌이라서 딸기들이 또 많긴 하네. 이건 뭐야? 안돼 안돼. 배고픈데 좀 참아야겠어. 음료부터 좀 보러 가겠습니다. 커피, 커피, 커피. 프리미엄 라떼. 드디어 커피들을 찾았습니다. 커피 천국이네. UCC 바리스타스 블랙, 크래프트 보스, 아로마 에스프레소. 크래프트 보스가 맞네. 유명한가 봐요. 크래프트 보스가. 오, 이건 뭐야? 코코아. 보여지는 커피들은 다 털었고, 아, 이것만 먹어도 배 터질 것 같은데. 배부르네. 이거 하나 먹어야겠어. 이거 맛있지? 커피 푸딩. 너무 많이 샀나? 와, 딸기 진짜 1,900엔이면은 20,000원이란 얘기야? 요거, 이거에? 이건 뭐고 이건 뭐지? 이 종자가 뭐야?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지금의 만찬 교류회를 바라면서 건배사를.
가파이.
앵꼬데스! 앵꼬데스! <laughs> 일본의 양조장을 왔습니다. 차 타고 2시간을 달려서 나 아침도 안 먹었는데 벌써부터 또 낮술을. 짜자잔 짠짠짠짠. 양조장입니다. 빨리 술이나 줬으면. 지금 내 이야기 엿듣고 있었지. <laughs> 맞습니다. 빨리 술이나 줬으면 좋겠어, 안 좋겠어?
저는 아예 술을 마시지
쌀을 얼마큼 깎았냐에 따라서 맛이 틀리다고 하네요. 짠! 일본 사케를 저장하는 공간입니다. 숙성시키는 공간이죠. 사케 냄새가 아주 진하군요. 오.
이 봉을 활용을 해가지고 이제 계속 섞고 으깨고 하는 작업을 주기적으로 해줘야 됩니다.
손으로.
손으로.
알아도냐마 알다. 뒤에 약간 꼬리 맛이 느껴지네. 어? 거칠어. 이게 산이 덜 빠진 거야. 효모 쪽이 더 빠져야 돼. 오. 빈속에 사케를 또 때려 넣어야겠군요.
제일 비싼 거랑 싼 거랑 체감이 크답니다.
사케를 두 병 샀습니다. 밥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의 점심은 우동 먹으러 왔어요. 붓카케 우동. 이건 디저트인가요?
네, 맞습니다.
생강 넣으니까 맛이 확 달라지네요. 맛있네요. 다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인력거도 있어, 인력거. 지민아, 저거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너 딱 봐도 인력거꾼처럼 생겼잖아. 어?
같이 끼셨을 것
야, 와, 진짜 여기 희한하다, 진짜. 이게 굉장히 낭만이 있는 곳이네요. 커피를 한 잔 해야 될 것 같아서.
있어가지고 롯데호텔.
만주랑 같이 세트로 먹는 커피야.
아,
아이스는 좀 별론데요.
아이스는 별로야?
네, 아이스는 좀 별론 것 같습니다.
왜 아이스 시켰어?
아, 화가 많아. 아, 이게 에스프레소가 아니고 브루커피 같은데. 아, 따뜻한 거 괜찮네. 아, 근데 좀 아메리카노 안 적혀 있었어.
드립커피.
아, 그 브루커피야 그냥.
브루커피야.
네, 그래서 아이스는 좀 비렸구나. 왜냐면 추출이 좀 잘못됐거든. 아이스 한번 먹어볼래? 아이스는 뒤에서 조금 쨍한 맛 느껴질 거거든? 이게 추출이 잘못된 거야. 느껴져? 입자가 좀 두껍고 물 투과력이 되게 빠르면 이런 비린 맛이 나. 지금 일본 공원에 산책을 왔어요. 오, 스고이. 공원을 좀 돌아다니다가 여기 오카야마 성을 볼 수가 있어요. 바로 앞에 짜자잔. 희한하지? 어때?
여러분, 가야마청에 전철을 타러 왔습니다. 오, 고양이 느낌이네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로손에 왔어요. 만난 게 뭐 있는지 한번 보자. 이야, 나는 내일 아침을 좀 사야 되지 않을까? 그래, 내일 아침은 요거 먹어야겠다. 맛있을 것 같아. 요거 먹어볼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로손에는 그 음료수가 없구만. 자, 보자. 편의점에서 사온 것들을 먹어봅시다. 먹어봅시다. 이 구도가 맞을까? 오케이. 내가 커피 한 사람이지 않니? 그래서 에메랄드 마운틴 레시피보다 좀 더 크리미한데 애프터가 좀 쓰네. 약간 좀 진한 느낌이 들고. 일단은 에메랄드 마운틴 합격. 아, 이거는 잘못 샀다. 초코라떼네. 티라떼. 이건 좀 이따 먹자. 크래프트 보스. 뒤에 그 견과류 같은 콩 느낌이 좀 강하네. 엄청 진하거나 그러진 않아서 티처럼 먹는 느낌의 커피이지 않나. 아까 뒤에 좀 깔끔하게 떨어졌으면 더 좋지 않았나. 빈 느낌, 좀 느끼한 느낌. 이거는 진 방탄. 에이, 밀크티잖아. 아, 근데 너무 watery하다. 원데이. 보자. 오, 이건 소리부터 틀린데? 탄산 소리가 나지? 일단 하나도 안 답니다. 이거는 카페오레 같은 느낌으로 약간 좀 진하게 내린 브루잉 커피에 우유 태운 느낌? 그거보단 좀 더 진하긴 한데 카페라떼에 대한 부족함은 뭐 당연한 거지. RTD 음료인데. 근데 나쁘지 않아. 나쁜 것 같아요. 아, 이건 캐러멜 라떼 같은 느낌이네. 스타벅스 RTD 같은 거 먹을 거면은 요거 낫겠다. 요거. 그다음에 스타스 블랙. 아, 까! 왜 이렇게 냈지? 진짜 한약맛. 와, 이건 돈 주고 사 먹으면 진짜 돈 아깝겠다. 이게 비쌌던 것 같은데? 크래프트 보스 라떼를 약간 걸레반물에 설탕 탄 맛. 아로마 에스프레소. 이거보단 나은데 UCC 블랙.
과추출한 커피 느낌? 혹시라도 일본 와서 이걸 사 먹게 된다면 나중에 물을 좀 더 태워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진해요. 그래서 저의 지금 one pick은요, 약간 caramelly한 느낌 들은 요 프리미엄 라떼 코스타, 달콤한 라떼를 좋아하는데 커피의 맛을 좀 더 느끼면서 먹고 싶다 하면은 에메랄드 마운틴 요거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좀 밸런스 되게 잘 잡은 것 같아요. 이거 한국에서도 인기 많을 것 같아요. 아, 이건 진짜 갖다 먹어. 커피 푸딩, 커피 푸딩. 지금 속 부대껴서 못 먹겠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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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맛있다. 이 커피 젤리, 커피 푸딩은 사실은 맛이 그렇게 없거든. 요 크림이 다하네. 여러분들 나중에 커피 먹고 싶으면 옛날처럼 먹고 싶은데 나중에 이거 꼭 사 먹어. 이거 합격. 이거 맛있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커피 먹고 싶으면 이거 먹어. 배부르네. 오, 소. 오호, 찾았어요. 아, 이거 먹어보고 싶었거든.
이거는 제가 쏘겠습니다.
어?
예, 디저트는 제가 쏘겠습니다.
그럼 몇 개 더 사. 빨리, 빨리, 빨리 지민이가 쏘는데 빨리 더 잡아. 지금이야.
스시마생.
<laughs> 스시마제.
스시마생.
바코드를 찍어? 스타트. 아, 스트로베리 바로. 오, 이거 빨리 찍어야지. 이거 찍어. 이거 얼마였죠?
하나에 2,000 얼마.
1,000. 괜찮네. 오오오오, 나왔어, 나왔어. 아, 맛있어요. 많이 달지도 않고. 맛있어. 진짜 맛있어. 과일 단맛이야. 국장님, 여기 성 이름이 뭐라고? 히메지성. 오, 야, 근데 진짜 저 성 벽들 쌓아놓은 게 대단한 것 같아요. 성이 꽤 대단하네. 히메지 영주가 살던 데가 저 성인 거예요?
맞습니다.
영주가 살던 방 이런 것도 볼 수 있는 거예요?
볼 수 있고요. 일반 영주가 아니고 쇼군.
네. 쇼군.
예, 전국에서 세 번째, 네 번째로 센 가족이 살던 일본에서 가장 잘 남아있는.
히메지성에 들어왔습니다. 오, 멋지다.
여기서 찍어야겠는데?
와, 야, 성을 다 이렇게 가까이서 본 게 처음이죠? 성 처음 봤죠, 성을.
강진 대표님, 여기 뒤에 한번 보시죠. 하나, 둘, 셋. 진짜 잘 나왔습니다. 이거는 8,000원 정도.
역시 짐꾼답게 바로 매기는구나.
아까 비즈니스 배워가지고 가치를 팔고 있습니다.
<laughs> 히메지성은 한 번은 꼭 와봤으면 좋겠다 이 생각이 들어요. 영화나 애니메이션에서 보던 그것보다 그 감성보다 더 뭔가 올라오는 것 같아요.
네, 사케가 있었으면 두 배로 더 올릴 텐데.
아, 여기서 사케를 팔았으면은 잔당 900엔씩만 받아도 얼마야? 9,000원밖에 안 해. 여기서 한 잔 곱으면서 9,000원 먹으면 얼마나 가치 있겠어.
맞아요.
16세기 정도.
와, 이게 그때 되는구나.
아, 무섭지?
네,
확실히 그때 당시에 키가 작긴 다 작았나 보네. 딱 지민이만만 했겠다.
네, 저는 이게 두 개 안 숙인 들어야 되기 때문에.
사무라이 갑옷 같은 거 있어요? 오, 이거 점점 점점 계단. 쇼군은 어떻게 내려왔대?
바깥쪽으로 미끄럼틀이 있습니다.
진짜로?
워터 슬라이드가 있어.
오, 쉣. 진짜인데 이거? 너무 좁아서 빨리 나왔어요. 근데 봐봐, 와. 근데 이렇게 지어진 것 치고는 안에 되게 좁아. 4, 3. 자, 이렇게 히메지 섬은 투어가 끝! 이게 금전운이거든? 금전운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이건 치우고. 어? 파이널 라키!
어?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다.
그렇다고? 씨발.
뻥이에요. 제대로 읽으세요.
일본 좀 이따 읽어볼게. 승지.
연애할 거예요?
가운데가 연애운이야. 그거.
일본어야.
아, 승지 씨는 딱 보니까 수녀님으로 살다가 돌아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약간 결혼은 못하겠네. 이번 생엔 못하겠. 자, 지민아, 뭐라고 적혀 있는 거야? 아,
원하시는 게 다 이루어질 거다라는 뜻입니다. 돈 쪽으로는 갑자기 이제 엄청난 부가 들어올 거라고 합니다.
빨리 내놔. 두바이 가자. 이제 오사카로 갑니까? 아, 고베. 내일 고베에서 또 오사카로 넘어가는구나. 고베에 소고기 유명한데 이게 고베의 소에 대한 인증 마크라고 하네요.
콜라, 코카콜라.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제로 맞나?
아, 제로가 없습니다. 쏘리, 쏘리.
그럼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나 안 먹었을 건데.
아, 그러십니까?
고기 향 육즙이 틀리네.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소고기 결이 틀리네.
난 모르겠고 먼저 먹어야겠어. 좀 빨리 따뜻하게 먹어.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아, 먹었어요. 아, 별로 먹지 마세요. 별로인 것 같아요.
아, 그래? 아, 이건 아닌 거예요?
아, 그냥 나가서 햄버거 사 먹고 오세요. 별로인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모쪼록 많이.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야채도 엄청 정성스럽게 나오네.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기가 진짜 다 숙성 고기처럼 뭔가 살이 보들보들해. 엄청 부드러워.
와,
와규 급이 좀 낮은 거지 이번 건.
한 조각에 10,000원이 넘는 겁니다.
신선하다는 느낌이 너무 강하게. 배 터지게 와규를 거의 뭐 우리끼리만 해도 200만 원씩 먹었다고 하니까 아주 맛있게 많이 먹었습니다. 일단은 소고기가 다르다는 걸 한 번 더 느꼈어요. 자리 이동하는데 여기가 고베 또 시내인데 여기서 또 이제 이자카야에서 야, 일단 이걸로 한번 찍어줄래?
네.
야, 고베 잘 왔다.
와, 고기 진짜 잘
우연치 않게 본 건데.
아, 우연찮은 게 준비하신.
아, 우연치 않게 내가 여기 유도한 거야. 내가 우리 팀들과 너를 위해서.
아, 그래서 조유동. 조유동, 오케이.
어제 우동 먹었지?
아, 그것도
내가 어제 계획한 거야. 고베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내일 갈 거니까 이제 오늘 또 맛있는 거 먹고. 또 지금은 오사카 왔어요. 오늘 이제 돌아가는 날인데, 자, 얘도 전부 다 그거 찍는 거잖아. 인증사진 이렇게. 아, 여기 나중에 오면은 이게 있거든. 건물 꼭대기에 이렇게 선이 그려져 있어가지고 그 건물이랑 맞출 수 있게 해놨거든. 사진 찍으면 돼. 포토존 라인은 문이 닫혔네. 알아서 그 국장님 초밥 못 먹는다고 하지 않았어?
아, 안 드릴 겁니다. 아, 억지로라도 저장시키겠습니다.
완다. 오이시.
아니, 어제 와규가 맛있어요? 돈 벌어야 되는 이유가 또 하나 거기서 나와버려요. 이거 한 점에 18,000원이야.
이게 추유가.
아니 근데 너무 교양없게 비싼 거라고 하니까 그때부터 너무 그 가축처럼 먹더라고요. 가축이라. 아, 뜨거워.
네.
음.
아, 맞다. 아, 예.
이번에 소금으로만.
달콤하네.
간장 안 찍어서 먹어도 달지.
새우가 레전드입니다.
야, 새우살 엄청 두껍다. 새우 맞네. 이거 관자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관자.
Scallop.
Scallop?
네, scallop. 관자.
관자. 아, 왜 영어로 얘기하냐?
아니, 관자 한국어 생각이 안 났습니다. 죄송합니다.
영어 잘하다 지금
아니, 영어 잘 못합니다.
관자놀이 때릴 수.
아, 이게 레몬 아, 되게 딜레마긴.
상어.
일단 지금 뭐.
오이시, 오이시. 잘 먹었습니다. 이제 한국으로 가겠습니다. 한국 도착했고 이제 제주도로 다시 돌아가려고 합니다. 이번에 일본에서 재밌는 경험도 했고 그리고 커피 투어도 좀 했는데 그때 배터리가 다 나가가지고 굉장히 좋은 활동들을 많이 했으니까 이번 출장기 끝. 이제 집에 가자. 거의 하루를 날려버리네. 오케이. 아무튼.